네, 반갑습니다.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범프로고요. 자, 오늘은 한화오션이 그래도 살짝 위에서 좀 시작을 하는 게 좋아요. 어디? 여기 고점 구간이 49,000, 아니 49,000이죠. 79,400원. 좀 아침이다 보니까 살짝 정신이 없네요. 자, 79,400원이라는 이 가격 구간 위에서 이렇게 갭상승이 되면서 살짝 시작이 하는 게 가장 좋은 방향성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이 추세를 따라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5일 이동 평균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초가가 여기 위에서 형성이 되면은 결국엔 우리가 한 번 더 상승 랠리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디까지? 여기 고점까지. 이미 한번 윗꼬리 만들어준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의 고점 구간까지 한번 슈팅 나오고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어디 89,100원이라는 신고가 다시 한 번 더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걸 보게 되면은 한화오션은 4월 10일 날에 48% 상승 이후에 급락이 나온 상태지만 차근차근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9만원 향해 가기 위해서 앞에 물량들을 한번 정리해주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 가격에서 바로 돌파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72,000원까지 눌렀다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우리가 지금 관세 전쟁을 계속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관세를 좀 낮춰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관세 협상 카드로 사용될 가능성이 있어서 살짝 조정 충분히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어떻게 된다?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바로 한화오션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 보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이 윗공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윗꼬리가 한번 나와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상승이 나올 때 이 신고가를 바로 돌파하기는 저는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한번 어느 정도 눌렀다가 그 다음에 돌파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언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소통방도 많이 들어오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한화오션이 자, 한 번 더 신고가를 돌파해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지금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로도 우리 한화오션 한 번 더 신고가 돌파하자, 자, 신고가라고 여러분 댓글 한 번씩만 꼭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한화오션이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이유들을 좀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엔 미국은 한화오션, HD현대중공업이 협력을 하고 미국 조선업의 재건에 기여를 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 기관지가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을 가장 적합한 파트너로 제시를 해서 눈길을 끌었다고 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아래 미국 행정부가 해결해야 할 시급할 과제 중에 하나는 미국 조선업 사업의 붕괴지만 이는 미국 혼자서는 되돌릴 수 없다. 한국과 같은 동맹국과의 전략적 조선업 협력이 가장 효과적인 해법이다라고 밝혔다고 해요. 그래서 한화오션은 이미 우리가 필리조선소를 인수후에 필라델피아에서 미군 해군을 유지, 보수, 정비를 담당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미 수주를 또 작년에 두 척을 따냈고 올해 이미 한 척을 어떻게 성공적으로 마치고 미국으로 돌려보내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MRO에 대해서도 한화오션은 더 노려볼 수 있다. 그래서 5척에서 6척 수주하는 게 회사의 목표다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셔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꾸준하게 우상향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향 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분할로 계속 매도 잡아가야 될 때는 매도해야 됩니다. 결국 우리 저항 받고 내려올 때 다시 잡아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신호들을 여러분들께도 같이 이 대응에 대한 부분들 말씀을 드릴 거예요. 010-3480-1454번입니다. 하나라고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매도 신호들 드릴 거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매수에 대한 신호들 잡아가야 되는 자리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매수 자리까지 여러분들 신호 말씀 드릴 거고, 그리고 제가 소통방에서는 계속 주가에 대한 브리핑들 계속 해주면서 실시간 대응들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화 하시고 알파벳 T, 소통방 T 아니면 또는 뭐 소통, 아니면 그냥 뭐 소통이라고도 여러분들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소통방도 많이 들어오시고요. 뭐 궁금한 내용들도 여러분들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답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미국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고 있는 그런 모습도 있고, 그리고 미국이 재건을 하기 위한 모습들도 나타내고 있다 보니까 중국을 결국에는 견제를 하고 있다는 거죠. 중국을 견제하게 되면 우리가 당연히 반사 이익을 받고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죠. 실제로 우리가 3월 달에 여러분들 3월 달에 이제 수주를 봤을 때 우리나라가 이제 CGT 기준으로 했을 때는 3월 달에 1등이에요. 1등. 물론 척수로 따지면은 중국이 1등이긴 한데 우리나라는 톤수로 따졌을 때 1등이다. 고부가치 선박 위주로 따냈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무게로 따지면 결국에는 좀 더 큰 물량들 수주를 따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다른 이야기들을 좀 봐야 됩니다. 자, 한화오션이 1억 달러를 추가 투자한다. 8조 원 규모의 폴란드 오르카 수주까지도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겁니다. 한화오션은 또 다른 추가적인 수주에 대한 부분들 MRO 이런 쪽 우리가 또 노려두고 있고, 육해공 솔루션을 제안을 했고 해외 방산업체와는 또 차별화를 또 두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8조 원 규모인 폴란드 오르카 프로젝트 수주를 위해서 승부수를 띄웠고 잠수함 임대 1억 달러의 추가 현지 투자라는 파격적인 카드를 꺼냈다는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 시스템도 현지에서 미디어데이에 동참해 한화오션에 힘을 실어줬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폴란드에서 한화오션과 한화시스템은 현지 국방기자단을 초청해서 미디어데이를 진행을 했고, 그리고 오르카 프로젝트는 폴란드 해군 현대화를 위해 잠수함 3척을 도입하는 8조 원 규모의 사업, 2분기 때 우선 협상자 선정하고요. 9월에 최종 사업자를 선정하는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또 우리가 이 일정에 맞춰서 주가에 대한 움직임들을 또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2분기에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하겠죠. 또 선정됐다고 또 한번 뭐가 나와요? 슈팅이 나올 거예요. 슈팅이. 선정이 됐으니까 슈팅이 한번 나올 거고, 그리고 9월 달에, 그쵸? 2분기면 언제예요? 4월, 5월, 6월 중으로 선정하고 9월 달에 최종 사업자를 선정한다라는 거는 우선 협상자에서 이제 거기서 또 조율을 하고 맞춰가겠죠. 그리고 나서는 9월 달에 확실하게 좀 수주를 따내는 모습. 그럼 결국에는 우리가 또 뭐가 작용이 된다? 기대감들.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또 파동이 또 만들어지겠죠. 그럼 우리는 그 파동을 또 이용을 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한화오션은 장보고 배치를 하고, 그리고 잠수함 세척을 수주를 목표를 하고 있다. 그래서 폴란드 내 상선 MRO 센터 설립과 1억 달러, 약 1,428억 원 투자 등 종합 솔루션까지 제안을 했다는 거죠. MRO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미 미 해군을 MRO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증명이 됐죠. 네, 확실히 우리가 믿을만하다라는 거는 이제는 또 어떻게 보면은 모두가 아는 사실이기 때문에 폴란드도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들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폴란드는 이미 우리나라 방산을 많이 또 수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K9 자주포도 그렇고 우리가 또 방산 쪽에서는 또 믿고 맡기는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우리 한화오션이 또 이런 부분들을 또 따낼 가능성도 굉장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또 그 기대감으로 주가의 움직임들, 기대감으로 주가 움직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우선 협상 대상자 때는 상승 후에 선정되면 급락이 나오겠죠. 왜? 기대감이 사라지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그 기대감으로서 우리가 잡아가려는 자리들 있으면 말씀을 드릴 거니까 한화라고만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한화오션 일정들에 맞춰서 또 대응을 가져가야겠죠. 그래서 대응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 같이 잡아갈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 무료로 이 내용들을 모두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화라고 하셔서 제가 신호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대응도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우리 한화오션으로 잡아갈 수 있는 자리에서는 빠르게 잡아가는 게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주가를 크게 보겠습니다. 우리가 월봉으로 봤을 때 지금 자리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다. 추세를 어떻게 했다? 지켰다라는 거예요. 지금 5일 이동 평균선을 따라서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왔고, 이 5일 이동 평균선에서 아래꼬리 만들면서 지지받고 반등세 나오는 모습 보여줬죠. 그리고 고점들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어요. 저점들도 높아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올라간다.
한번 눌러준 모습들도 있어서 10만원이란 자리를 한 번 더 터치하기 위한 장대 양봉 한 번 더 나오게 될 거예요. 또 찬찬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움직임을 가져가겠죠. 어떻게? 여기서 뭐 이렇게 상승세가 나오게 되면은 뭐 다음번에는 뭐 음봉이 또 나올 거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양봉 나오고 이러면서 또 올라가겠죠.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는 모습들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기대감들을 가지고 있다 보면은 여러분들 분명히 우리가 25년도에 우리의 수익을 책임져 줄 종목은 누굽니까? 한화오션이라는 거예요. 관세로부터도 자유로운 모습들 충분히 보여줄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따놓게 되는 또 수주에 대한 기대감들 충분히 작용이 된다. 특히 가장 이게 크죠. 트럼프가 직접 SOS 요청한 거. 이게 가장 큰 재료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통해서 기회만 잘 잡으면은, 타점들만 잘 잡으면 꾸준하게 올해부터 해서 그냥 계속 꾸준하게 뭐 26년, 27년도 꾸준하게 잡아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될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가격 구간대를 돌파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요 위에서 요렇게 여기서 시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해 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뭐 강하게 안 올라와도 돼요. 어느 정도만 살포시 올라와 줘도 뭐 할 수 있다. 우리가 충분히 좋은 모습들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신호 계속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신호도 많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라고만 말씀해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받아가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우리 한화오션 폭등하자 폭등이라고 댓글 한 번씩 꼭 남겨주시고요. 오늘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